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병원 대신에 집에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훨씬 편리하겠죠. 정부가 취약계층 재가 서비스, 이른바 커뮤니티 케어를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채효진 기자입니다.
병원이나 대규모 시설에서 제공하는 의료 돌봄 서비스. 인권 침해 소지가 있고 늘어나는 노인 인구에 대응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컸습니다. 그 대책으로 선진국들은 재가 서비스를 탄탄히 마련했습니다. 미국에선 노인, 장애인이 원하는 경우 자택에서 돌봄 서비스를 받도록 하고, 일본은 지역 포괄 지원센터가 각 노인에 맞춘 의료, 생활 지원, 이십사 시간 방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건강 상태와 상관없이 원하는 곳에서 지낼 권리를 보장하는 겁니다. 정부도 지역사회 중심으로 취약계층 사회서비스를 제공하는 일명 커뮤니티 케어를 추진합니다. 시설이 아닌 자택이나 그룹홈에서 개인의 욕구에 맞는 복지급여와 서비스를 지원하는 겁니다. 노인, 장애인의 선택권을 보장할 뿐 아니라 좋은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정이라든지 마을로 돌아와서 인격을 높일 수 있고 또 개인의 욕구를 충분히 반영한 그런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한 첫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는 칠월 커뮤니티케어 로드맵을 밝힌 뒤 선도사업 모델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이어 내년부터 장애인 탈시설, 노인의료 지역사회 서비스 등을 단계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케이티비 채효진입니다.